오늘은 작업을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작업을 할 수 있는 작업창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에프터 이펙트에서는 이 작업창을 composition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 composition에서 New Composition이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단축키로는 Ctrl N을 누르셔도 됩니다. 여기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composition을 만드는 이 세팅 창이 뜨고요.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N을 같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composition 세팅 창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여기 이 부분 또 Create a New Composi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아이콘을 누르셔도 동일하게 composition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trl N이 이제 단축키가 제일 빠른 방법이니까 단축키에 익숙해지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Ctrl N을 누르시고요. 여기 composition name은 composition의 제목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composition 세팅은 나중에 언제든지 다시 바꿀 수 있고요. 일단은 먼저 composition 이름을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Main comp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 보고요. 여기 preset은 현재 custom으로 되어 있는데 custom으로 되어 있을 때는 이제 원하는 크기를 저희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width, 즉 가로 부분 크기랑 height, 세로 부분 크기가 이렇게 지금 같이 움직이게 되죠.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양옆으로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수치가 같이 커지고 줄어들게 되는데요. 여기 체크 표시를 해지를 하시면 따로따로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같은 이제 그 규격을 유지를 하겠다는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preset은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이렇게 저장해 놓은 것인데요. 여기 DV, D1 이 사이즈는 예전에 HD, 현재 HD가 유행하기 전에 옛날 텔레비전, 작은 텔레비전에 나왔던 그런 사이즈고요. 요새는 HD 사이즈로 많이 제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HDTV 720 이거를 눌리게 되면 720 29.97 이걸 눌리게 되면 자동으로 1280 720으로 이렇게 되고요. 여기 29.97이 frame rate인데 여기 29.97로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됩니다. 언제든지 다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여기 29.97은 TV에서 방송을 할 때 TV로 만약에 송출을 해야 된다면 여기 29.97로 해야 시간이 맞게 이렇게 딱 맞게 송출이 되기 때문에, 보통 근데 TV CF에 나갈 영상을 만드는 일은 좀 흔하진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 프레임 레이트는 원하시는 형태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즉 1초에 몇 장의 이미지가 보여질 것이냐는 건데요. 여기 30프레임을 하게 되면 1초에 30장의 이미지가 빨리 지나가서 1초마다 30장씩이 보여진다는 의미입니다. 이것도 나중에 아웃풋을 뽑을 때 용량과도 관계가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30프레임이 20프레임보다는 더 부드럽게 영상이 보이겠죠. 그리고 사람 눈이 인식할 수 있는 끊기는 그런 것들을 인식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 20프레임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끊기는 느낌이 들어서 20프레임 이하로는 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은 25에서 30프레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30프레임을 쓰고요. 이거는 이제 하시면서 그냥 이제 적당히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80 720 사이즈가 유튜브나 비메오에서 HD라고 불리는 사이즈인데요. 요새 제일 많이 유행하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Full HD라는 사이즈는 여기 보시면 HDTV 1080 이 크기를 눌리게 되면 1920, 1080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죠. 이 사이즈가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Full HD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Full HD 사이즈라고 말하면 1920, 1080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먼저 작업에 들어가시기 전에 원하시는 작업 사이즈를 먼저 세팅을 하셔야겠죠. 또는 작업 의뢰를 받으셨다면 그냥 바로 작업을 하실 게 아니라 어디에서 플레이가 되는지 물어보시고 그 크기에 맞춰서 작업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보셔야 될 게 여기 duration, 즉 재생 시간이죠. 얼마의 영상을 어느 정도의 시간의 영상을 제작을 할 것인지인데요. 이 부분이 초이고요. 이 부분이 분이고 이 부분이 시간입니다. 즉 이렇게 하게 되면 1시간의 영상을 제작하겠다는 것이고요. 보통 에프터이펙트에서는 효과적인 짤막한 모션 그래픽을 제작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짧게는 5초, 10초부터 길게는 약 3분, 5분, 10분 이렇게 늘어날 수도 있지만 짧은 용도의 영상을 많이 제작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10초로 제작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10초로 설정해 두시면 되고요. 이 시간이랑 이런 크기라든지 변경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백그라운드 컬러는 여기 이제 만들었을 때 뒤에 보여지는 백그라운드 컬러입니다. OK를 누르시면 이렇게 검정색의 백그라운드 컬러가 생성이 됐죠.
지금 composition에 보시면 이제 new composition을 만들고 나서 이 밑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다 활성화가 됐습니다. composition이 만들어져야 이런 부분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Composition Settings를 다시 눌러보시면 단축키는 Ctrl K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main comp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소스를 관리하는 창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Ctrl K를 눌리게 되면 다시 이 composition 세팅을 원하시는 형태로 바꾸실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background color를 만약에 빨간색으로 하겠다. OK를 하면 이렇게 바로 빨간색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는 여기 picker로 원하시는 부분의 색상을 찝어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 색상으로 백그라운드가 변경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작업 사이즈도 1920, 1080으로 1280, 720과 작업 사이즈 규격은 같죠. 단지 1920이 더 크게 됩니다. 그래서 작업을 하실 때 1920, 1080으로 하면 더 선명해질 수는 있지만 작업 시간은 더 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고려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1920, 1080으로 제작을 해야 된다면 이 상태에서 OK를 눌러주시면 네, 더 이제 커졌죠. 그러면 지금 현재 보여지는 크기가 1920, 1080의 full size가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50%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100%를 하시게 되면 이제 너무 커서 이제 잘리게 되는데요. 이때는 스페이스바를 눌리게 되면 자동으로 여기 toolbar가 선택바에서 여기 hand tool이 스페이스바를 눌리고만 있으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포토샵과 동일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당겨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엄청 큰데요. 이거를 이제 화면상에서 전체적으로 이 화면만 보고 싶을 때는 숫자 1 옆에 있는 period key라고 하는데요. 키보드의 숫자 1 옆에 왼쪽에 있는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면 이렇게 가득 차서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도 1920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다 안 보여지죠. 그래서 다시 한번 눌리시게 되면 다시 돌아가시게 되고요. 이 period key도 크게 보실 때는 유용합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서 그냥 크게 확장해서 보실 수가 있는 그런 재미난 팁이고요. 이상으로 작업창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